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남자 트럼프. 신이 선택한 남자, 총알을 피하는 남자, 부와 명예를 거머쥔 남자의 시계 보관함에는 어떤 시계가 있을까요? 트럼프가 즐겨 차는 빈티지 시계 삼 종, 브랜드, 모델, 가격, 그리고 세 시계의 공통점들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트럼프가 선택한 첫 번째 시계, 파텍필립 골든 엘립스 삼칠삼팔입니다. 파텍필립 골든 엘립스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첫 선을 보여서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받는 모델이죠. 트럼프 버전은 옐로우 골드 소재, 삼십이 밀리미터 케이스, 멋진 블루 다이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천구백구십 년경 판매된 모델로 추정됩니다. 트럼프는 이 시계를 종종 골프장에 차고 나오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트럼프가 선택한 두 번째 시계, 바쉐론 콘스탄틴 히스토릭 천구백육십팔입니다. 히스토릭 천구백육십팔의 트럼프 버전은 핑크 골드 케이스, 구리가 들어간 바쉐론 콘스탄틴 골드 합금을 특징으로 하고 있고요. 두께가 오 점 사 밀리미터로 와이셔츠 소매 안에 쏙 들어가는 전형적인 드레스 워치입니다. 다이얼은 최소한의 요소들만 남겨둔 듯한 얇은 바늘과 인덱스로 장식되어 있고 실버 컬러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트럼프는 천구백십육 년 선거의 밤에서 이 시계를 착용한 적이 있고요. 야외에서도 착용하는 모습이 종종 발견됐습니다. 트럼프가 선택한 세 번째 시계, 롤렉스 데이데이트 금통 일팔공삼팔입니다. 단순한 디자인의 시계들로 컬렉션이 구성된 트럼프의 시계 보관함에서 아마도 가장 화려한 시계가 아닐까 싶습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 출시 당시 데이데이트는 날짜와 요일을 모두 표시할 수 있는 최초의 롤렉스 모델이었고 역대 많은 대통령들이 착용한 시계로 유명합니다. 트럼프 버전은 샴페인 다이얼이 달린 레퍼런스 일팔공삼팔로 시그니처인 삼연줄 President bracelet이 체결되어 있습니다. 가격은 삼 위부터 일 위까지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. 삼 위는 롤렉스 데이데이트 금통 일팔공삼팔입니다. 데이데이트는 만 오천 달러로 판매되고 있으며 한화로 약 이천백만 원입니다. 이 위는 파텍필립 골든 엘립스 삼칠삼팔입니다. 세부 모델과 bracelet 타입에 따라 가격이 꽤 다르지만 약 이만 사천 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한화로는 약 삼천사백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. 대망의 일 위는 바쉐론 콘스탄틴 히스토릭 천구백육십팔입니다. 정확한 모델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삼만 이천 달러 선입니다. 한화 약 사천오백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. 세 모델을 합치면 딱 일억 원 정도가 되겠네요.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일억 원으로 시계 컬렉션 구성하는 여유가 생기시길 바랍니다. 트럼프의 컬렉션을 보면 취향이 명확합니다. 크게 세 가지 공통점으로 이를 설명할 수 있는데요. 첫째, 작은 시계를 좋아한다. 트럼프를 사진으로만 봐서는 잘 몰랐었는데 키가 백구십일에 몸무게가 백십 킬로그램나 나가는 거구입니다. 그런데 다이얼이 삼십이 밀리미터에서 삼십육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시계를 차고 다녀요. 그것도 손목이 살이 파일 정도로 타이트하게 찬 걸 보면 작은 시계에 대한 확고한 취향이 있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겠네요. 둘째, 드레스워치를 좋아한다. 트럼프는 포멀한 자리에 설 때도 드레스워치, 골프를 치러 갈 때도 드레스워치를 찹니다.
드레스워치를 좋아하고 또 캐주얼하게 차고 다니는 이런 부분은 저랑 좀 비슷하네요. 셋째, 골드 소재 시계를 좋아한다. 트럼프가 스틸 케이스 시계 찬 자료는 찾기가 어렵더라고요. 재력에 걸맞는 골드 소재의 값비싼 시계를 즐겨 차기 때문인데요. 주로 스틸 소재 시계만 차던 오바마와는 확연히 다른 취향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. 자, 여기까지 트럼프의 빈티지 시계 컬렉션의 모델, 가격, 공통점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료를 준비하면서 트럼프가 조금 부럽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비싼 시계가 부러운 게 아니라 왜 이런 스토리 있잖아요. 할아버지의 손목을 함께하던 시계가 아버지에게 전달되고 또 아버지는 나에게 물려준 빈티지 시계야 같은 스토리, 또는 열심히 더 살기 위해서 날 위한 선물로 이 시계를 구매했고 지금의 나이까지 오랜 날을 아끼고 관리하면서 차왔던 빈티지야 같은 그런 스토리를 가질 수 있는 건 예로부터 잘 살던 서구권에서나 나올 수가 있는 이야기니까요. 왜냐면 좋은 빈티지 시계들이 쏟아져 나올 무렵에 한국은 여전히 가난에 허덕이던 나라였고 저도 여느 평범한 가정에 태어나서 이런 스토리를 가진 시계는 보유하고 있지 않거든요. 하지만 뭐 지금이라도 빈티지 시계를 즐길 수 있는 건 행운인 걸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
And yet, in a certain way, I felt very safe because I had God on my side. I felt that.